안녕하세요, Escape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주 주간 업데이트 때 할인 중인 차량들 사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리뷰하고 구매 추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 볼게요. 제 옆에 있는 차량은 람파다티 싱케밀라라는 어, 차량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세단이에요. 스포츠카처럼 생겼는데 생긴 것도 그렇고 꾸며주기도 스포츠카처럼 꾸며줬지만 실제로는 세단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성능 자체가 아주 빼어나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세단 차량 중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좋은 탑급의 성능을 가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어, 전체적인 성능 중에서도 최고 속도가 가장 좋은데 최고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가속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최고 속도에 도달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 편입니다. 최고 속도는 한 백삼십 마일 per hour 정도까지, 그 언덕을 치고 나갈 때는 한 백사십까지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어, 전체적으로 주행하기가 어려운 차량은 아닙니다. 어, 브레이크도 잘 들고 코너링 시에 크게 미끄러지지도 않는 타입의 차량이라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운전이 가능하지만 어, 지금 할인 중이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상당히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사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디자인이 좀 멋진 세단 차량을 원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차량인데, 레이스를 많이 즐기시는 분이 아니라면 이 세단 레이스만을 위해서는 구매하기에는 조금, 어, 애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일상카, 아, 그냥 멋진 차량, 세단 감성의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길 바라겠고, 그 외의 분들은 조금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래요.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기 때문에. 하지만 성능은 믿고 쓸 수 있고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차량은 슈퍼카 계열의 그로티 비전입니다. 생긴 거 정말 멋지죠? 맥라렌의 피원을 모티브로 이렇게 제작이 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황금색으로 해줬고요. 골드. 그 무엇보다도 내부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온 차량이죠. 깔끔하고 현대적이고 멋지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레이싱카처럼 멋지게 생겼고요. 그런데 어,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차라고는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클래스가 슈퍼카다 보니까 기본적인 성능은 좋습니다. 하지만 운전하기가 좀 불편하다. 저는 항상 이렇게 느끼거든요. 그 이유가 코너링 돌릴 때 좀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코너링 돌릴 때 미끌림도 은근히 꽤나 자주 발생하는 편이고, 다른 그 무엇보다도 코너링 시의 미끌림 때문에 조금 추천해드리기가 좀 애매합니다.
어, 그냥 디자인 보고 이 차만의 주행 감성을 보고 구매하기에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데 어, 좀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기가 힘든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은 뭐 레이스에서 쓰신다거나 좋은 성능을 기대하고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딱히 추천드리지 않고요. 뭐 디자인과 주행 감성 혹은 슈퍼카 수집하는 분들에게 어, 구매하시면 좋다라고 구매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무엇보다도 차고에 전시해 뒀을 때 눈에 띄는 녀석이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색칠 잘 하셔가지고 차고에 두시면 꽤나 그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녀석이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주행하는 게 뭐 불가능할 정도도 아니고 엄청나게 불편한 정, 뭐 그런 차도 아니라서 주행 그냥 메인 차로 써도 뭐 나쁘지 않을 녀석입니다. 하지만 레이스에 들어가서 메인 차로 쓰기에는 많이 애매하다는 거, 미끌림이 많이 발생하고 뭐 성능이 빼어나게 좋은 녀석은 아니기 때문에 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디자인만 보고도 솔직히 살만한 차라고 생각해요. 뉴비 분들이 구매하시기에는 애초에 조금 비싸고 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이제 고인물 플레이어 분들이 어, 구매하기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리뷰할 차량은 그로티 치타 클래식입니다. 어, 스포츠 클래식 클래스의 차량인데 실제 성능은 스포츠카급, 스포츠카 중에서도 좋은 스포츠카급의 성능을 내주는 그런 녀석입니다. 디자인도 상당히 멋지죠. 어, 클래식한 감성을 가지고 있지만 현대적인 차량들과 비교해서 디자인이 전혀 꿀릴 게 없는 멋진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이 뒤에 이 후면부가 멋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팝업 라이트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키면 올라오고 끄면 내려가는 형식의 팝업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눈이 약간 침울하게 생겼네요. 이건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성능은 정말 믿을만하고 내부 디자인이 일단 좀 독특하죠. 클래식한 감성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주행 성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좋은 스포츠카급 그런 주행 성능을 가졌고 주행하기도 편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이 차량도 메인 차량으로 쓰기에는 손색이 없죠. 그리고 스포츠 클래식 차량 레이스 할 때 이 차를 선택한다고 해도 크게 나쁜 선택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근데 투리스모 클래식이랑 비교를 했을 때 투리스모 클래식이 약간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약간 주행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스포츠 클래식 차량답게 브레이크 성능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네요. 그런데 어, 이런 디자인에서 일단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클래식한 감성의 슈퍼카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구매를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슈퍼카랑 비교한다면 떨어지는 성능은 맞습니다만 그 스포츠 클래식 차량 기준에서는 탑급, top class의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클래식 차량 원하셨던 분들, 그런데 돈이 없어서 구매하기에 조금 꺼려졌던 분들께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차량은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비에프 위블이고 보시다시피 아주 작고 귀엽게 생긴 녀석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도색이 이렇게 된 건 아니고 상징을 이것과 같은 거 해주시면 저랑 같은 이렇게 약간 알록달록한 위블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자, 내부 디자인은 정말 심플하죠. 심플하고 귀엽네요. 전체적으로 차량이 그냥 귀엽다. 앞에 전면부도 웃고 있는 것처럼 생겼고요. 어, 근데 성능은 뭐 그냥 <laughs> 주행 감성 하나 보고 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성능이 좋은 녀석은 아닙니다. 음, 보시는 바와 같이 막 엄청 빠른 것도 아니고 차가 뒤뚱뒤뚱하죠. 미끌미끌하고. 그래서, 어, 그냥 주행 감성 하나 보고 타는 차량이다, 디자인 보고 타는 차량이다, 이렇게 축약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지금 너무 귀엽게 생겼다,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어, 뭔가 이거 타고 돌아다니면 어, 이 나름의 감성이 참 재밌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 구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고요. 크게 뭔가 말씀드릴 게 없네요. 성능 보고 타는 차량은 확실히 아니라서 아, 성능 보고 사라고는 어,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제 비행기들 이제, 어, 할인 중인데 잠깐 격납고로 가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격납고로 왔습니다. 일단 할인 중인 품목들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워스톡에서 히드라 십오 퍼센트, 술, 툴라 삼십 퍼센트, 엘리타스 트래블에서 벨럼 오인승, 울트라 라이트, 시스페로우, 알파 지원, 시브리즈 이렇게 할인 중입니다. 근데 사실 비행기들은 가지고 노는 거 외에는 쓸 일이 이제는, 어, 예전에는 뭐 이제 이동, 빠른 이동 수단으로서 많이 썼는데 온마크투, 오프레서 마크투가 나온 뒤로는 비행기도 거의 이제 거의 장난감에 거의 불과한 그런 이동 수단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제트기 좋아하시는 분들 구매해라, 날아다니는 이동수단, 매력있는 이동수단들 좋아하시면 구매해라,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일단 히드라 같은 경우는 수직 이착륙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밑으로 향하고 있는 이게 있죠. 이게 밑으로 있으면은 수직 이착륙이 되고, 이렇게 옆으로 뻗으면 이제 보통 비행기처럼 날아가는 그런 제트기입니다. 성능은 그 군부대에서 볼 수 있는 레이저 있죠. 현대식 전투기, 걔보다는 조금 성능이 떨어집니다. 최고 속도는 높은데 선회력이나 가속도 이런 게, 어, 레이저보다 떨어지는 녀석이에요.
근데 이런 수직 이착륙 이걸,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특수한 기동도 가능하고 일단 제트기이기 때문에 기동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랑 히드라 둘 중에 뭐가 더 좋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체적으로는 싸움할 때는 확실히 레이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기동하기에는 레, 히드라가 더 쉽고 편하기 때문에 이제 이건 뭐 호불호가 있는 거라서 직접 타보시고 어, 결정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소환했을 때 뭐 M키 눌러서 이동수단 들어간 다음에 이제 항공기 요청할 때 소환되는 거는 히드라가 훨씬 더 좋아요. 훨씬 더 가까운 위치에 소환이 됩니다. 왜냐하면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헬기처럼 헬기가 스폰되는 위치로 스폰이 되기 때문에 활주로가 필요한 비행기들보다 훨씬 더 접근성이 어, 좋은 전투기이죠. 그래서 레이저랑 히드라랑 구매를 고민 중이시다 하시다면 일단 지금 히드라는 할인 중이기 때문에 히드라 더 추천드리고요. 할인이 아니더라도 접근성 면에서 히드라가 좋기 때문에 히드라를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툴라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죠. 이 녀석인데 얘는 얘도 수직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지금 날개가 이 프로펠러가 앞을 보고 있는데 헤드라이트 키를 눌러주면 이게 위로 향하면서 헬기처럼 운전이 가능해요. 거기에 더불어서 물에 착륙이 가능합니다. 물에 뜨는 녀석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부스터가 달려있어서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긴 하는데 부스터가 달려있어서 이륙 시에 이걸 사용하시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무기가 달려있긴 한데 사실상 전투를 위해 사용하는 녀석은 아니에요. 이 녀석도 그냥 재미로 쓰는 녀석이지 전투하려고 쓰는 녀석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 고민하고 구매해 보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엘리타스에서 할인하는 품목들 다 사실상 예능용입니다. 뭐 그냥 진짜 가지고 놀려고 쓰는 녀석들이에요. 자, 그 중에서도 잠깐 이 울트라 라이트, 이 녀석이 가장 독특하거든요. 이 녀석 주행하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기동이 좀 특이합니다. 운전하는 게 좀 불편한 녀석이에요, 솔직히. 자, 이렇게 틀어서 일단 일반 비행기보다도 주행이 불편합니다. 일단 이렇게 꺾어서 고개를 들면 옆으로 확 꺾여야 되잖아요. 근데 옆으로 꺾이긴 한데 점점 앞을 바라봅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꺾어서 위로 들면 점점 앞을 바라봐요, 얘가. 그래서 운전이 조금 불편합니다. 선회가 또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양옆으로 그냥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눌러도 안 움직입니다. 캐릭터는 지금 팔을 움직이면서 움직이려고 하는데 어, 정작 기체는 옆으로 잘 움직이질 않죠. 그래서 기동이 상당히 불편한 녀석이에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품목 중에 이런 머신 건이 있습니다. 머신 건이 앞에 카메라처럼 생긴 동그란 건데 어, 이거 쏴보면은, 쏴보면 이렇게 총이 나가요. 근데 이걸 맞추기가 쉽지만은 않죠. 근데 이 녀석이 속도가 천천히 가면, 속도를 낮추면, 지금 맵, 미니맵 보시면 미니맵이 깜빡깜빡거리죠. 자, 맵 보시면은 제 아이콘이 깜빡깜빡거립니다. 이게 어떤 상태냐면 스텔스 상태인 거예요. 실제로 보면 눈에 보이지만 미니맵이나 맵에는 저의 위치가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날아가면서 이 머신 건으로 두두두두두 쏘면서 이제 뭐 암살을 할 수 있다, 이런 컨셉의 비행기인데 사실 그게 쉽진 않죠. 워낙 일단 기동력이 조금 좋지 않은 녀석이고 이걸 맞추기에도 쉽지 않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머신 건의 어, 사거리가 상당히 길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데미지가 막 엄청 높은 건 아니라서 차량을 터트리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고, 또 타격점이 작은 어, 사람을 상대로 맞추기에는 좀 쉽지가 않, 않죠. 특히나 회피 기동을 하고 있는 이제 그런 녀석들이라면 더 맞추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 녀석도 진짜 예능용이고 가격이 그렇게 또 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리뷰를 전체적으로 진행해 봤는데, 음, 이번에는 꼭 사라, 무조건 사야 한다 이런 품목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필요하시면 구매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과감하게 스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돈 많이 아껴가시길 바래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